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라니아가 등장했죠. 관련돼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니아 신캐 뽑아야 되냐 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은 당연히 뽑아야 됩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다들 아시겠지만 사수형이에요. 그래서 이제 도감을 이제 상승시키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얘가 이제 사수 같은 경우에 공격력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공대금 더더욱 무조건 이제 얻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도감 때문이라도 우선은 무조건 얻어야 된다. 그러면 이제 이 캐릭터가 쓸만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쓸만합니다. 실제로 지금 천상계에 보시게 되면 이따가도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유리 대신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어제도 느낌상 라니아는 딱 그 유리 대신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나중에 뭐 점프 스파이크가 나오면 같이 또 이제 모자덱으로도 사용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지금 천상계 분들은 라니아를 이제 초월을 많이 시킬 수가 있다 보니까 가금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은 벌써 뭐 60까지 찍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유리 대신에 이제 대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테링크류를 사용하셨던 뭐 1인대 이나 뭐 코제트 펫 그런 이제 펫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리를 제외하고 거기다 이제 나니아를 넣어서 사용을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유리에 비해서 나니아가 어떤 점이 좋냐라고 하신다면은 이제 유리 같은 경우 한 번 더 생존할 수 있다라는 장점, 그리고 궁극기가 뭐 잘 아신 것처럼 방무로 엄청난 딜량을 뿜어내고 거기에 매혹이라는 이점이 있다면, 얘는 방무도 있지만 이제 얼려가지고 데미지를 계속해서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생존기가 의외로 되게 괜찮습니다. 자신에게 해제 불가능 인식 불가를 이제 부여하고 100% 확률로 이제 거절의 빙산 쿨타임이 이제 초기화가 되고, 이 효과는 이제 생명력 50%일 때 발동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생존력을 이제 보존을 시켜주면서, 이게 이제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되면은 거절의 빙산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거절의 빙산이 은근히 좀 괜찮아요. 해로운 효과 해제 밀쳐냄이기 때문에 자신 또 인식 불가가 되면서 밀쳐내고 이제 빙결이 걸리기 때문에 생존력이 이제 50% 이하가 되었을 때 한 번 정도는 살아남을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유리는 한 번 더 부활이 있다면 얘는 인식 불가를 통해서 생존을 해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측면이 있고, 거기에 이제 빙결 피해 증가를 가지고 있어요. 모든 아군의 빙결 피해를 올려주기 때문에 빙결만 시키게 되면은 데미지를 더 아군이 많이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거기에 이제 기본적인 스킬 죽음의 눈보라를 통해서 빙결시키고 보호막, 그리고 요게 되게 좋죠. 냉기의 폭발을 통해서 방문대 요걸로 이제 상대방을 죽이게 되면 스킬이 이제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됩니다. 요 스킬 관련돼서는 테오도 가지고 있죠. 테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방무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요거 이제 방무로 해서 이제 들어가게 돼서 이제 죽이게 되면은 스킬이 초기화가 되면서 요거를 이제 물상 찍는 경우 꽤 많이 보셨죠. 그거하고 동일한 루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죽이게 되면 계속해서 이제 스킬이 초기화가 되면서 이제 이 스킬을 이제 난사시켜서 이제 상대방을 죽일 수가 있게 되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링크의 이제 라니아가 되면, 그러니까 테링크라에서 여기 스킬 쿨 타임이 2명 초기화되는 게 2명이 들어가니까 뭐 <laughs> 스킬 계속 막 난사하면서 막 진짜 학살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궁극기 같은 경우에도 방무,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빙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빙결이 해제가 가능한데 요 빙결은 해제가 또 안 되는 빙결이에요. 궁극기의 빙결은. 그래서 이때는 더 폭딜을 넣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스킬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요 냉기의 폭발이 초기화가 되면서 이걸 또 다시 한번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때문에 CC도 걸면서 딜량 자체도 상당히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상계 분들이 사용하고 있다. 제가 이제 뻥을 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 천상계 분들 상위 랭커를 보시게 되면은 벌써 쓰고 계세요. 악마님도 쓰고 계시고, 저렇게 푸팽님은 벌써 60을 찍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방대, 그러니까 루펫을 이제 부셔버리기 힘들다라고 이야기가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루펫을 부셔버리기 위한 <laughs> 영웅으로 등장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괜찮은 영웅이 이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번 그러면 어떻게 사용을 하냐. 뭐 계속 앞서 이제 이야기했다시피 요거는 제 계정이 아닙니다. 참고로 친구 계정인데, 기존에 이제 뭐 1인 덱 쓰시는 분들은 이제 테린크류 많이 사용을 하셨잖아요. 근데 거기에 유리가 제외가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라니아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비는 공속 장비가 아무래도 좋겠죠. 이제 뭐 CC 넣어주면서 뭐 방무로 또 데미지 들어가니까 이제 공속 넣어주면서 이제 1인 펫이기 때문에 생존력을 최대한 좀 더 높이면서 이제 어떻게 얘는 50% 되면 생존되는데 여기 또 분노까지 넣어주게 되면 또 생존이 되니까 <laughs> 여러모로 이제 생존 부분에 있어서는 미쳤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또 1인이 한 번 더 부활도 시켜주니까 이렇게 해서 세팅하시게 되면 딜은 딜대로 주면서 생존 생존대로 또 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라니아 같은 경우에는 되게 1인 펫하고도 상당히 좀 잘 어울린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한번 그러면은 이제 결정을 이게 제 친구 계정이라서 <laughs> 결장을 돌리면은 친구한테 욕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쟁전으로 <laughs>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말로는 괜찮다고는 하는데 아직 렙이 낮아가지고 막 그만큼의 딜량은 막 뿜어져 나오지는 않는다라고 해요. 그래서 천상계 분들처럼 진짜 좀 초월이 많이 되면은 그때 좀 사용을 한다라고 하고, 지금 당장은 뭐 본인은 유리덱이나 볼트덱이 조금 더 좋다라고는 이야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걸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펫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단단할 거거든요. 그래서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이 루펫이 되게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 이제 라니아가 이제 되면은 라니아를 중심으로 좀 보죠. 딜 잘 나옵니다. 얼렸죠?
라니아 먼저 죽을 것 같은데 인식 불가 됐죠. 지금 50% 돼가지고 인식 불가 돼서 다른 애 이제 바라보고 있죠. 근데 생각보다 빙결이 막 잘 걸리지는 않네요. 빙결이 엄청 좀 잘 걸려서 이제 죽여줘야 되는데 그 정도의 효과는 아닌 것 같습니다. 라니아 누웠다. 못 잡네. 이것도 역시 방덱이 무섭긴 하다. <laughs> 빙결 시켰으나 바로 또 해제되고 죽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조금 라니아를 사용을 하실 거면은 <laughs> 조금 더 초월을 시키고 사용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친구도 이제 유리나 아직까지는 볼트덱이 조금 더 좋다라고는 이야기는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친구 계정인데 이거 지면 안 되는데 <laughs> 져버렸다. <laughs> 그나마 경쟁전이어서 다행이지 않나라는 생각은 하게 됩니다. 린이 또 이제 20불가로 데미지 주고 있는데 방덱이라서 너무 사실 단단해요. 루펫이 진짜 무섭긴 해요. 진짜 잘 안 눕고, 그래서 라니아가 어느 정도 이제 초월이 안 되어 있는 이상은 잡기가 좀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는 모습으로 보여드렸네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이제 라니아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